저희는 오늘 페낭에서 할 수 있는 짜릿한 액티비티가 하나 있는데요. 그것을 체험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먼저 밥을 먹고요.
배고파.
낮에 보니까 또 거리가 유럽에 온 것 같아요.
유럽 가봤어?
아니, 이게 유럽 식민지배 시대의 건축물들이니까 음, 그런 기분이 좀 들지.
그치, 그게 아직까지 남아있어가지고. 그래서 여기가 유네스코잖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조지타운이.
여기는 길 가운데 자리로 차량 주차 라인이 있습니다. 옆에는 바이크 주차 라인이고요.
이렇게 바이크 주차장 돼 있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우리나라에서는 그냥 막 갓길에 대거나 인도에 올리고 막 그러잖아.
여기는 또 바이크가 주 이동 수단이기도 하니까.
음, 얼마나 좋아. 저렇게 해놓으면. 말레이시아는 정말 동남아라는 기분이 안 들어.
그치? 이런 건물들이나 분위기가 참 동남아스럽지가 않지.
어.
어젯밤에 갔던 호커센터는 중국 같고, 지금은 또 이런 건축물들은 유럽 같고 되게 신기한 곳이야.
<laughs> 그래.
앞에 봐라. 여기는 또 인디아 하우스다.
뭐야?
인도 사람들이 뭐 하는 곳인가 봐.
저쪽 편으로 가면은 리틀 인디아라고 인디아 거리도 있어.
아, 그래?
응.
거기도 한번 가봐야겠네.
가야지. 바로 여기야. 여기도 호커센터 같은 데인가 봐.
어, 아, 그렇네. 음식점들이 이렇게 즐비해 있구나.
어.
가보자고.
어. 근데 그 중에서도 이 집이 제일 유명한 집이야.
그래? 그럼 유명한 집으로 가보자고. 약간 한국의 삼각김밥 같은 건가?
응, 주먹밥 같은 거지.
어, 오니기리?
<laughs> 여기서 멸치, 새우, 뭐 오징어 이렇게 들어간 토핑을 선택할 수가 있어.
음, 그럼 나는 멸치.
멸치가 시그니처래.
어, 오징어도.
오징어도 시그니처야.
아, 그래?
How much? Six ringgit. Six.
두 개에 식스 링깃이요?
응, 응.
엄청 싸다.
봐봐, 여기 종류가 이렇게 많지?
음.
그리고 무려 미슐랭 집이라고.
어, 그래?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오.
그리고 이 호커센터는 앉으면 음료를 주문을 해야 돼. 자리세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음료를 안 먹겠다 하면 자리세를 따로 내는 거래.
어. 아, 그래? 그럼 난 Chinese tea.
나는 밀크티.
사장님.
<laughs>
뭐야?
결국 안 와서 직접 주문하러 갑니다. 우와, 엄청 많이 담아준다.
그치?
맥도날드 라지컵인데?
<laughs> Chinese tea가 일이고 밀크티가 이 점 칠이야.
얼마야 이거? 어, Chinese tea 일, Chinese tea 일 링깃은 국룰이구나.
아, it's okay. 그런가 봐. 그러니까 이게 그냥 물처럼 그런 건가 봐.
우와, 되게 저렴하다. 한국의 보리차 같은 느낌이구나.
확실히 말레이시아 밀크티는 홍차 맛이 많이 나.
홍차 맛이? 음, 음.
그치? 이거 맛있지?
태국의 차트라뮤랑 비슷하네요, 맛은.
응, 맛있다. 먹어볼까?
음.
아, 이거 풀다가 흘려가지고.
음, 내가 자기가 봉다리에 쏟은 거 먹을게. 음, 어, 뭐야.
그거 오징어인가 보다, 오징어.
음, 음, 와, 매콤한, <laughs> 매콤한 오징어 불고기예요.
왜 맛있어? 무슨 맛이야? 응? 아, 그래?
음, 오징어 볶음.
이렇게 펼쳐서 같이 이렇게 먹는 거야.
매콤한 오징어, 아, 매워.
매워?
음, 매콤한 오징어 볶음 냄, <laughs> 매콤한 오징어 볶음 맛인데 엄청 맵습니다.
응. 엄청 매워?
음,
근데 이 오징어가 아니라 꼴뚜기 같아.
뭐야 이게 무슨 오징어야? 뭐야 이게 무슨 오징어야?
완전 꼴뚜기다, 그치?
음, 오징어가 아니네. 그리고 멸치에는 계란을 넣어줬네.
응, 계란이 같이 있더라.
와, 근데 엄청 맵다.
매콤하다, 진짜.
음,
응?
멸치가 바삭하게 볶았어요. 멸치가 튀김처럼 바삭바삭합니다.
어, 매워.
그리고 주먹밥 같이 생겼지만 주먹밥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어, 응.
밥이 다 흐트러집니다.
여기야, 여기. 저기가 바로 리틀 인디아야. 페낭 속의 인도지.
페낭 인구의 약 십오 퍼센트가 인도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어, 인도 음악도 나고 이 향냄새도 나니까 진짜 인도에 온 것 같다.
어, 이 냄새.
도자기 잔도 있어.
오, 그건 하나 사갈까?
<laughs> 근데 여기 하나 빠진 게 있어.
뭐?
소똥.
<laughs>
길거리가 너무 깨끗해.
아, 저기 뭐야? 저기 간식집인가?
거리가 작지가 않다. 어, 어?
어, 커. 그래?
마살라티.
짜이 먹자, 짜이 먹자!
<laughs> 짜이. 어, 하나? 두 개 먹어? 그래.
저렇게 많이 줘? 아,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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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만, 이게 이거야? 원, 원, 원.
<laughs> 역시 짜이는 보온병에 나와야지 제맛이죠.
어, 엄청 많아.
어,
How much? Three?
근데 짜이는 펄펄 끓는 유리잔에다가 먹어야지 제맛인데.
그치. 아니면은 요 조그마한 소주잔만 한 거.
어, 안 열려? 뚜껑을 아예 따버려. 그래야 짜이지.
그치. 여기도 생강향이 진하구만.
음,
오.
어디야? 델리야?
아니, 페낭이야.
페낭이야?
생강짜이.
아, 그래?
<laughs>
그리고 내가 짜이를 먹으면서 생각해봤는데 여기는 소똥뿐만이 아니라 클락션 소리가 없어.
가짜네.
음, 가짜 인도였습니다. 잘 먹었다, 짜이. 말레이시아는 쓰레기통이 너무 잘 돼 있어요. 길 중간중간에.
그래서 길이 깨끗한 것 같아.
음, 인도 마트에 들어와 봤습니다.
이 초콜릿 우리 먹었던 거잖아.
어, 이거 오랜만이네.
근데 우리 함피에서
어, 라면도 있다. 매기가 있을까?
어, 없나 봐.
어,
아, 있어. 근데 좀 다른 맥이다.
그 오리지널 매기는 없네. 그리고 녹색 딱지가 없어.
그럼 아니.
이렇게 간접적으로 인도를 만나니까 가슴 한켠에서 뭔가 꿈틀거리는 게 느껴졌어.
아. <laughs> 그럼 인도 갈까? 어서 오십시오.
이 인-, 리틀 인디아를 또 나오니까 바로 또 중국어들이 보입니다.
여기는 또 차이나타운인가 봐.
참 신비한 곳이에요. 무슬림 모스크가 있고 바로 옆에 힌두 사원이 있고 중국식 절이 있고.
다 왔어, 여기야. 락사집으로 유명한 곳이야. 락사랑 차케이토 두 가지만 파는 곳이래.
어, 아주 좋군.
너무 좋아요. 여기도 미슐랭이네.
그래?
우리 오늘 미슐랭 맛집 후식이었네.
<laughs> 락사가 먼저 나왔습니다.
되게 빨리 나온다.
그렇네. 싱가포르 호커센터에서 락사 처음 먹어보고 두 번째인데 어떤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Thank you so much.
와우.
와, 이거 너무 맛있겠다.
중국식 팟타이입니다. 오, 냄새가 팟타이랑 똑같고 일단은 비주얼이 좋다.
우와. 응.
이게 생선 육수인가 봐.
궁금하다. 어. 맞아.
어, 물고기가 떠다니고 있어.
어. Thank you so much.
참치 맛이 나는데?
참치?
어, 된장찌개에다가 참치 넣어서 끓인 맛이 나.
된장찌개?
면은 쌀면이고요.
그 면이 쌀가루에 타피오카 전분가루를 섞어서 만든 국수래.
음. 음.
맛은 어때?
맛이 이거는 좀 호불호가 강하게 갈리는 맛인데 못 먹는 사람이 많을 것 같아요, 좀.
자기는 뭐야?
음, 나는 괜찮아.
포야?
음, 나는 새로운 맛을 체험하는 걸 좋아하지.
나는 어떨 것 같아?
대신 한 번만 먹을 맛이야. 자기는 못 먹을 것 같아.
그래, 커피도 먹어봐.
음, 음, 달달한 블랙커피.
아,
팟타이를 한번 먹어보시죠.
팟타이 아니야. 어제 먹은 데보다 훨씬 맛있어.
아, 진짜?
어, 어, 너무 맛있어.
그게 가능해?
새우는 기본인가 봐. 어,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시큼한 맛은 안 난다. 이게 시큼새콤한 맛이랬는데. 음,
이 락사가 약간 한국의 추어탕이랑도 비슷하고요. 생선살이 좀 씹혀요. 하고 비릿한 향이 나가지고 못 먹는 사람들 많을 것 같아요. 저희는 차케이티아오랑 락사를 먹고 나왔고요. 어, 락사는 이제 다시는 안 먹어도 될 맛인 것 같고, 차케이티아오는 태국의 팟타이랑 굉장히 흡사해요. 근데 좀 다른 점은 차케이티아오는 조금 더 떡지게 볶고 태국식 팟타이는 조금 더 식감 있게 볶아가지고 나는 태국식 팟타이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나도.
음. 저희는 이제 저기 앞에 보이는 저 타워에서 엑티비티 체험을 할 겁니다.
오, 무서워.
근데 오늘 날씨가 역대급으로 더워가지고 일단은 쇼핑몰 들어가서 땀을 좀 식혀볼게요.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
여기가 복합 테마파크라고 합니다.
아쿠아리움도 있고요.
응.
주라기 파크도 있어.
여기 스카이워크도 있어. 마사지, 레스토랑. 그리고 저희가 갈 곳은 바로 여기입니다. 왕두리안이다.
두 개의 심장을 가진 두리안인데 <laughs> 들어서자마자 이 미끄럼틀이야 뭐야.
우와, 재밌겠다. 아이들용인가? 여기가 카운터 티켓이에요. 빅파이브로 하면은 일, 이, 삼, 사, 오까지 할 수 있고 성인은 팔십팔 링깃이라고 합니다. 이만 육칠천 원?
저희는 빅파이브가 필요가 없고요. 저희 목적은 이 Window of Top 그리고 테크돔을 해보러 가보겠습니다.
네네.
저희는 입장권을 구매했고요.
가격은 일 인당 칠십팔 링깃 이만 오천 원입니다.
먼저 테크돔을 체험하러 가보겠습니다.
아, 두근두근해. 근데 나 너무 해보고 싶었어.
오케이.
놀이공원에 온 것 같아!
<laughs> 말레이시아판 귀신의 집도 있습니다.
회전목마도 있어.
<laughs> 저희가 티켓을 잘못 구매했어요.
닭이 있어.
이 스카이워크랑 테크돔이랑 같이 구매할 수 있는 세트가 있는데 저희 따로따로 구매해가지고 조금 손해봤습니다.
아, 이런 바보 같은 실수를 했어.
<laughs> 괜찮아, 가보자. 이게 뭔데? 이 테크돔이 저희는 미끄럼만 타는 건 줄 알았는데 이렇게 안에서 다양한 거 체험해보는 건가 봐요. 여기는 고층 건물을 체험하는 건가 봐요. 무서워?
전혀. 아, 이건 돈 따로 내야 된대.
무중력 체험하는 거구나.
어.
이건 할 수 있나 봐. 저희는 이걸 하러 온 거고요. 왜?
돈 내는 거래.
또 돈 내?
게다가 시간대가 있어.
지금 못 하잖아 그럼.
완전 망이다.
여기 왜 들어온 거야? 만 원이나 주고?
아, 나 너무 짜증난다. <laughs> 아니, 티켓에 이 사진이 있으니까 구매한 건데
여기는 드론 체험하는 건가 봐.
여기도 시간이 있어.
이게 그럼 뭐야?
아, 앉지도 못하고. 이건 또 뭔데?
장기?
아, 뭐야?
<laughs>
밀크티인가 보다, 밀크티. 아, 이거다. 이거 때따리, 때따리. 우리 먹은 거. 미고랭. 이거 뭐 찍는 건가 봐. 차케이텅. 어, 여기 뭐 나와? 텔레비에서?
아니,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다른 거 찍어봐. 그냥 찍어보기만 하는 건가 봐.
장난해? 뭐 하나 제대로 되는 게 없어.
이거 힘을 체험하는 거구나.
나 한 손으로 해볼게.
그래.
아, 아. 자기 해봐. 나 여기까지 갔어. 뭐야? 나랑 별 차이 없네. 나 여기였는데.
여기서 더 안 가는데?
아, 그래?
어.
나 힘 센 건가 봐.
여기도 있네?
어, 이거 왼손인가? 어이, 안 움직이는데?
그래?
아! 아! 왼손으로 해야지. 어, 뭐 되네.
이거 그건가 본데? 감전되는 거?
아.
어, 조심해야 돼.
아, 아이씨.
<laughs>
진짜 놀랬어. 아.
왜?
하다 보니까 현타 오네 진짜. 내가 이런 거나 하려고 만 원이나 내고 여기 들어왔어.
이거는 중심을 유지하는 건가 봐, 자석.
아, 그래? 오.
해볼래?
<laughs> 아, 뭐야? <laughs>
드디어 시작합니다. 두 시 됐어요. 여기서 먼저 티켓을 사야 돼요.
갑자기 떨린다.
그래? 양말도 사야 된답니다.
Oh my god.
올라간다.
어, 놓치면 어떻게 돼? 내가 손을 놓는 거야?
어, 힘할 차례다.
아우, 엄청 무서운데?
Take a minute.
오케이. 양말을 신어야 돼.
You can wear this. Put your leg in first. This is the front.
슈트 입어야 됩니다. 미끄러지는 슈트를.
쥐 같아.
Eight to nine meter.
장갑도 착용하고요.
장갑이 크다.
헬멧도 씁니다. <laughs> 아직 멀었어. 놔! 놔 빨리. 놔, 놔, 놔. 그냥 놔.
아, 너무 무서워.
금방 내려오는구만.
아, 나 아직도 몸이 부들부들 떨려. 너무 무서워. 진짜 무서워. 하지마, 하지마. 같이 해야지. 우리는 하나지.
꼭 한다. 오케이, 고. 우와. 오. 오. 선생님.
어허허허.
엄청 무섭지?
어, 되게 꼭 뚫었던 것 같은데? 이제 저희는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스카이워크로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가보자고! 육십오 층에서 육십팔 층까지인가 봐.
엄청 높다.
육삼 빌딩보다 높네.
후.
저희는 육십오 층으로 올라갑니다.
여기서 이제 스카이워크에 대해서 브리핑을 해주나 봐요.
어.
Beyond the sixty-fifth and the mainland.
뭐야? 가짠가? 우와.
우와, 미쳤다.
우와.
Surprise인데 완전히?
그니까 나 생각지도 못했네. 우와, 겁나 높다.
우와. 아니 지금 이런 철판 길을 걸어간다는 거 아니야 우리가? 이거 가능한가?
잘 써. 여기서 나가려고 준비하고 있어. 여기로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건가 봐. 그러다 중간에 못하겠으면 일로 나오는 거야.
<laughs> 나가면 안 돼.
나 나올 수도 있어.
끝까지 해야 돼 우리는.
아, 여기는 막혀있다.
괜찮네 그러면 이 정도면.
아이, 뭐 이런 거는 옆에 막 엄청 넓어.
<laughs> 간다 간다. 자, 이제 저희는 시작하기 앞서 신체 포기각서를 쓰러 가겠습니다.
그렇지.
라카에다 짐을 또 보관해야 되는데 십 링깃입니다.
다 돈이다.
여기서 이제 하네스를 착용합니다. 유아용 아니야?
응? 자기는 하체만 하는 건가 보다?
어 그래?
full size로 한다 하지 않았어?
나 괜찮아?
잘 있어. <laughs> 오케이. 괜찮아?
잠깐만, 나는 왜 이거 벨트만 해줬지?
그니까.
기저귀 같아 이거.
<laughs>
저희는 출발을 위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타워는 천구백팔십팔 년에 지어졌고 이백삼십이 미터 높이의 타워라고 합니다. 아찔합니다.
아찔하다. 아까 그거는 그냥 껌이었다.
하필 이 부스를 빨간색으로 해놔가지고 더 무서워. 입장합니다. 견인고리에 하나씩 줄을 걸 거고요 이제.
아, 앞뒷 사람을 연결하는 거네요. 자, 비엔나 소세지 출발합니다. 아직 안 무서운가 보지?
근데 내가 안 가고 싶어도 어쩔 수 없겠다.
어.
와.
이야.
아, 밑에는 보면 안 되겠다.
어.
왜 멈췄어? 이거 잡으래.
Yes.
밑에는 보지 마.
밑에 봐봐.
아, 싫어.
밑에를 봐야 재밌지.
아니야, 저기 한 발자국 남기고 볼게.
이제는 잡을 줄이 없어요. 와, 이거 좀 무섭구나. 바닥이 이렇게 막혀 있는데도 너무 무서워요.
옆을 보면
<laughs>
아, 걸려있어.
와.
아이씨.
이 앞에 줄 때문에 끌려갈 수밖에 없어.
어, 안 가고 싶어도 안 가.
가기 싫어도 가야 돼.
어,
여기는 현재 육십오 미터고요.
어, 저 사람들 뭐 했어, 저기.
아, 이제 다 왔나 봅니다.
같이 가요, 같이.
아닌가? 우와, 저 멀리 다리 보세요.
어, 저 페낭대교구나.
어, 오, 인천대교랑 비슷하게 생겼다. 와, 되게 기분 묘하다. 어때, 할만해?
아, 너무 무서워. 나 여기는 괜찮거든?
어.
뚫린 데는 진짜 아예 그냥 앞만 보고.
어, 다 왔네?
이게 다야?
응.
막 이렇게 눕고 막 호 막 이러는 거.
그건 이제 또 위층으로 올라가야 있는 건가 봐. 꼭대기층인 육십팔 층으로 왔습니다. 우와, 여기 야외구나. 저희는 슈커버를 착용하고 여기 스카이 브릿지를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그럼 가봅시다.
근데 난 좀 무서운데.
무서워?
음.
<gasps> 뭐야? 여기.
괜찮아?
어. 우와, 저 실내에서 나갔던 거랑은 또 달라요. 어, 너무 무서운데 이거?
아, 뜨거워라. 아, 뜨거. 아, 뜨거.
어, 무서워. 이거 흔들리는 거 아니야 지금? <laughs>
그런 말 하지 마. 나 일으켜줘. 으아.
근데 저희가 하려고 했던 거는 이것들이 아니라 여기 막 난간에서 짚라인 타고 그런 게 있었거든요.
응.
그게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다른 층에 있나?
어, 다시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Excuse me?
이건 어디 있어요?
Oh, this one don't have already, already closed.
Close?
Ah, no more already.
그럼 이거예요?
Last year we already start close for this activity.
헐, 오케이. Thank you.
Okay, thank you so much.
뭐야?
작년에?
어. 아니, 뭐야? 아, 저희는 이거 하나 보고 왔어요. 이런 것들.
그래, 이런 거.
여기다 누워가지고 일광욕도 하려고 했고.
저기 짚라인 타는 거 있고.
이걸로 바뀐 건가 봐, 그러면은.
이게 다야?
아니 왠지 우리가 알아봤을 때는 이런 게 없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나는 이게 단계별로 코스가 있는 줄 알았지. 지금 보니까 이런 게 다 흔적들이었어. 예전에 사용하던 게. 이런 다리도 건너다니던 거였는데 그냥 이렇게 산책로 하나만 만들어 놓은 거지. 다 없애버리고.
이렇게만 할 거면 뭐하러 와. 나 이거 하러 온 건데. 한국에서부터 이거 하고 싶어갖고 얼마나 내가 계획을 하고 왔는데. 아까 테크돔에서도 낚이고 여기서도 낚이고 정말 짜증나. Thank you. 끝이야?
음.
이제 나가면 못 들어오는 거야?
음. 타워 체험을 모두 마치고 나왔습니다. 기대했던 거랑 너무 달라가지고 좀 많이 실망했어요. 이런 거였으면 안 왔을 텐데 아쉽습니다.
많이 아쉽다.
음. 여기 오실 분은 이런 곳이기 때문에 충분히 생각해보고 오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